안녕하세요. 임시연의 여행다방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소개할 곳은 이 서대문구에 있는 안산 자락길입니다. 삼 호선 독립문역 사 번 출구를 나와서 바로 옆에 이 독립문 공원이 있습니다. 이 공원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 독립문도 보실 수가 있고, 조금만 길을 걷다 보시면 왼쪽으로 안산자락길 표시가 나오거든요. 그 표시를 따라서 저는 지금 안산자락길 초입까지 가고 있습니다. 초반에 여기가 길 찾기가 조금 애매하거나 어려울 수는 있지만 길 초입만 잘 찾아서 들어오시면 그 다음에는 편안한 데크길, 무장애길, 또 이런 길을 걷고 이 안산의 정상이라고 할 수 있는 봉수대도 올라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시간은 약 세 시간 정도가 소요될 예정이고요. 이번 시간도 저와 안산자락길 힘차게 걸어보시죠. 자, 서대문 형무소는 폐쇄를 한 후에는 이 서대문구에서 현장을 보존하고 역사의 교훈을 삼기 위해서 구십팔 년에 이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을 개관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과거의 역사를 교훈으로 삼고 독립운동가와 민주화운동가의 자유와 평화를 향한 신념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박물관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서대문 형무소 건물을 끼고 올라오시다 보면 바로 이진아 기념도서관입니다. 이진아 도서관 바로 옆에 안산자락길 표시를 보시고 이제 길을 따라갑니다. 예전보다 훨씬 안산자락길 표시가 잘 되어 있어서 길 찾기가 전혀 어렵지 않네요. 자, 포장도 잘 되어 있어서 걷기 편합니다. 예전에는 비가 오면 여기가 흙이어 가지고 질컥질컥 했었는데 이제 말끔히 단장을 했네요. 자, 메인 도로가 나왔는데 이제 이 도로를 따라서 좌측으로 따라가시면 입구가 나왔습니다. 여기 화장실이 있으니까 화장실도 갔다가 시작하시고요. 어, 독립문역에서 여기까지는 한 십 분 정도 소요가 되었습니다. 자, 안산 자락길은 이렇게 걷기 쉬운 데크길인데요. 무장애길도 있고 해서 이 안산자락길 한 바퀴를 빙 돌면 약 칠 킬로미터이고 시간은 천천히 걸어도 세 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생각하시고 가면 됩니다. 이 안산이 굉장히 들어오는 진입로가 많아서 갈림길이 많아요. 하지만 이 탐방로는 뭐 가다가 만나기도 하고 또 갈라지기도 하는데 그냥 편하게 이 탐방로만 따라서 걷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크게 문제 없이 다 거실, 걸으실 수 있습니다. 전망대에 가면은 어떤 게 보일까요?
맨 좌측에 올라갈 봉수대가 보이고요. 요 앞에 인왕산, 뭐 북악산, 아, 저 뒤편에 지금 북한산, 그리고 또 용마산, 여기까지 다 보인다고 여기 표시에 써 있는데 오늘도 역시 시계가 좋지 않아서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다시 탐방로를 따라가서 이제 봉수대를 기준으로 삼고, 어, 길을 잡고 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산길도 나오고 데크길도 나오고 여러 가지 길이 있는데 본인이 편한 길을 택해서 걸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조금 더 빨리 걷기 위해서 이 지름길인 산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능안정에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아, 숲속 무대 일 점 오 킬로미터가 남았다고 표시가 나오네요. 숲속 무대는 이 안산자락길의 가장 하이라이트인 메타세콰이어 나무가 있는 쉼터입니다. 자, 왼쪽 데크길은 숲속 무대로 가는 편안한 길, 직진은 봉수대, 또 우측은 인왕산으로 가는 길입니다. 숲속 무대는 저는 봉수대를 오른 다음에 내려가서 가도록 하고요. 이제 봉수대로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약간은 좀 산을 타는 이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길입니다. 멋지지 않아요? 자, 바로 요 앞에 보이는 곳이 저기가 봉수대 정상인데요. 이 바위가 어, 이 안산에 이런 식으로 바위산이란 말이야? 이럴 정도로 굉장히 멋진 바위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위는 올라갈 때 옆에, 어, 난간을 붙잡고 갈 수 있도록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힘들게 올라가지는, 아, 조금 힘들지만 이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올라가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봉수대로 가는 게 이런 산길이 싫으신 분들은 아까 그 편한 데크길로 가시다가 또 봉수대를 왕복으로 왔다 갔다 하는 길이 있으니까 그것을 참고하시고 가세요. 와, 멋지다. 지금 저쪽 위가 봉수대입니다. 어, 까마득하게 보이지만 올라가는데 괜찮습니다. 자, 올라오다가 중간에 있는 전망대인데요. 화창했으면 좋을 텐데, 아, 서울의 겨울은 차라리 추울 때가 조금 더 쨍할 텐데 이런 날은 이런 산에 올라왔을 때 풍경이 좀 답답해요.
자, 봉수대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곳에는 지금 봉수대가 하나밖에 없는데요. 원래는 봉수대가 다섯 개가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봉수대의 역할은 또 다른 곳에 있는 봉수대 쪽에 신호를 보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하나가 켜지면은 뭐 아무 일이 없다. 뭐 두 개, 두 개가 켜지면 어, 저게 동태가 좀 이상하다. 뭐 이런 또 이상 신호를 나뉘는 것이기 때문에 원래 봉수대가 다섯 개라고 해요. 근데 여기는 이제 하나만 복원을 해놨네요. 탁 트인 풍경을 봤으면 좋을 텐데 좀 답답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서울 풍경을 또 볼 수 있어서 안산 이 봉수대 올라온, 어, 또 보람이 있습니다. 봉수대에서 내려와서 저기 헬기장 표시가 있고요. 또 사람들이 가는 것처럼 방향을 따라서 갑니다. 또 상당히 꽤 긴 내리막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리막을 거의 다 내려오니까 무악정을 만났습니다. 이 길로 오시면 이제 무악정을 가로질러서 내려가는 길로 갑니다. 자, 조금 전은 무악정 또는 모악정이라고 불리는데요. 아, 이 안산은 말이나 소가 앉는 그 안장 있잖아요. 그걸 닮았다 해서 안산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원래는 여기를 무악산으로 불렀었어요. 어, 조선시대 그 개국 당시에 그 하륜이 이 궁을 세울 길지를 보고 다닐 때 이 안산 여기가 이 굉장히, 어, 진산이다. 이렇게 해서 그 지금의 신촌 쪽에, 어, 경복궁을 세우려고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그 제안이 받아들여졌다면은 지금 연세대학교 자리가 경복궁이 되었을 수도 있다라는 말이 있어요. 아무튼 그만큼 좋은 산이라는 거죠. 이 구간은 소나무도 참 좋네요. 이제 본래의 안산 자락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어, 여기에서 숲속 무대는 멀지 않았어요. 어, 초록이 좋을 때는 그 메타세콰이어 나무의 싱그러운 풍경도 좋은데요. 겨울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나무 이파리가 다 떨어져서 없네요. 자, 날씨가 따뜻할 때는 여기가 완전 만원인데 날씨가 쌀쌀해서 그런지 여유 자리가 많네요. 자, 여기서 잠깐 쉬어가기가 좋습니다. 자, 이쯤 오시면 이제 아, 이 자락길이 다 끝났나 싶지만 저 길을 돌아가시면 다시 우측으로 또 계속 데크길이 이어지고요. 아, 옆에 비닐하우스는 아마 지금 맨발 걷기 할 수 있는 황토길인 것 같아요.
오, 오, 대박인데요. 황토흙 터널길이 상당히 길고요. 이제 비닐하우스가 없는 황토길도 있어요. 그리고 옆에 세족장도 있고, 근데 지금 겨울이어서 그런지 발을 씻을 수는 없어요. 어, 아까보다는 좀 미세먼지가 걷혔는지 조금 또렷해졌어요. 오다 보니까 자락길 전망대가 나왔습니다. 자, 이쯤 와서 갈림길들이 많이 나옵니다. 여기서 바로 독립문역으로 가는 길도 나오고, 이 현재 위치에서 무악재 하늘다리를 건너가면 무악재역이나 독립문역으로 가기가 더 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악재 하늘다리로 한번 가볼게요. 저 다리는 그 인왕산 코스를 걷기 위해서 이 길을 잇기 위해서 만든 것 같아요. 새로운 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무, 어우, 이게 하늘다리군요. 와, 정말 바로 옆에 인왕산으로 바로 올라가는 등산로가 있네요. 와, 대박이다. 인왕산 꼭대기가 완전 바로, 바로 머리 위에 있어요. 이야, 정말 이 길을 잘 이어놨네요. 자, 이번 안산 자락길 잘 걸으셨어요? 이곳은 데크길이 많기 때문에 걷기도 아주 쉽고, 그리고 봉수대를 올라갈 때는 약간 그 산행을 즐기는 그런 재미도 있고요. 또 데크길을 계속 따라오다가 내려다 보니까 이 인왕산으로 가는 이 하늘다리가 생겨서 이쪽으로 내려왔거든요. 그랬더니 인왕산도 훨씬 더 가깝게 보이고, 아, 다음에는 또 한번 인왕산까지 연계해서 산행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자, 그리고 이 지점에서 이 독립문역으로 한 오백 미터 정도만 내려가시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어, 걷는 동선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또 다음에 서울에서 걷기 좋은 길 어디 있을까 싶을 때 이번 안산도 한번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여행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